지금 테스트 서버에 그 팬텀데스랑 사신검 그 캐릭터별 아이템이 나오는 사냥터가 추가됐다 그래서 어 지금 확인하러 왔습니다. 여긴 지금 테스트 서버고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업데이트되어 안내해 드립니다. 테스트 서버는 테스트 서버는 이벤트 종료 일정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world class dungeon 업데이트 공지문이 떴네요. 클래스별로 이용할 수 있는 world class dungeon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용 시간은 낮 시간 랜덤 오픈 여부. 어, 랜덤. 와, 이거 뭐지? 내용 되게 방대하네. 지금 홈페이지 공지도 안 뜬 거예요. 지금 테스트 접속하면 그냥 뜨는 공지예요. 던전 포탈 위치, 사막 오아시스 아슈르 근처, 오픈 시 알림, 여왕개미 은신처 메뉴 및 각 마을 전용 텔레포트 엔피씨 통해 이동 가능. 어, 던전 특징, 서버 표시 및 혈마크가 마크가 없다. 혈맹 마크는 표시가 된다. 캐릭터명 표시, 익명의 변신이 가능하다. 변신이 가능하다. 사냥턴의 인원수에 따라 맵 구역 확장 축소가 된다. 오. 예전엔 채널 시스템으로 이거를 진행을 했던 걸로 아는데 사냥터 내 인원수에 따라서 지도의 구역이 확장 축소가 된다는 건 새로운 개념인 것 같네요. 어, 새로운 개념 같네요. World class dungeon이 오픈될 경우 아래 강 마을에 여왕개미 척후병 카슈가 등장합니다. 어, 카슈에게 말을 걸면 world class dungeon 포탈 앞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천하대나 해당 엔피씨는 월클 던전 오픈 중에만 등장을 한다. 음. 그러면 시간은 지금 낮 시간엔 랜덤으로 오픈하는 거고, 이 world class dungeon 여왕개미가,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저녁 일곱 시, 아홉 시, 밤 열한 시 이렇게 고정 오픈을 한다고 하네요. 그럼 여기서 몇 시간을 사냥할 수 있는지 한번 읽어봐야겠네. 여왕개미 척후병 가슈 등장마을, 전 마을에 다 나오고요. 클래스별 동일 외형 변신의 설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또 외현이라고 얘네 오타냈네. 지속시간은 천팔백 초 삼십 분이고, 효과 마법 속도는 레벨의 영향을 받으며, 효과는 오 효과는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오, 적중 오? 아, world class dungeon 때 동일 외형 변신을 하면 이렇게 버프가 들어가는 거네요. 그 저기 뭐야, 페이퍼맨처럼 얇은 거 있잖아. 이러고 막 뛰어다니는 애, 어깨 흔들면서 허리 굽여서 이렇게.
월크 던전 이탈 시 해제가 된다. 변신 시 혈맹 마크 노출되지 않음. 임의의 캐릭터로 변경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뭘 먹었는지 모르게 해주겠다 이런 것 같은데요. 단 법, 변신 버프 아이콘 클릭할 때마다, 변신 버프 아이콘을 클릭할 때마다면 이거 아닙니까? 이 변신 버프의 아이콘을 클릭할 때마다 노출 미노출로 이게 바뀐다는 것 같은데. 아. 월드, 그럼 이 피아 식별이 안 되게 할 수도 있고 피아 식별이 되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네요. 월드 클래스 던전은 아래와 같은 세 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개미굴 주둔지, 동일 클래스가 모이는 지역이에요. 세이프티 존이고, 사냥터 및 보스방 귀환 포인트. 그러면 지배의 탑의 수족관 같은 개념이겠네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는 숨겨진 개미굴, 랜덤 텔레포트가 가능한 거고, 세 번째는 이제 변이된 여왕의 방, 보스방이고, 어, 월드 클래스 던전 오픈 후 삼십에서 오십 분 사이에 랜덤 오픈이 된다. 그럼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네. 보스방 오픈 후 십 분간 유지. 진입 후 마법진 자리를 확보한 최종 이십 명만 진입이 가능하다. 아, 이십 명만 잡을 수 있는 거네요. 거의 전투 치열해지겠네. 마법진 자리 확보 캐릭터에게 일정 시간 리워드를 지급한다. 이십 명 외에는 강제 귀환이 된다. 뭐 저거야 저거? 그 의자 갖다 놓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거 하는 게임이야? 뺑글뺑글 돌다가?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네. 시간이 낮 시간에 랜덤 오픈 여부 랜덤이고, 저녁에는 아홉 시, 아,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열 시, 열한 시에서 열두 시까지 세 번이 오픈되는 거네. 일단 테스트에서는. <clears throat> 변이된 여왕의 방에 에르자베를 처치 시 확률에 따라 아이템을 획득 가능하다. 어? 아, 이거 튕겼네요. 너무 접속을 안 하고 이것만 봐서. 우씨. 죄송해요. 이거 접속을 안 하고 너무 테스트만 이거 <laughs> 텍스트만 읽었더니 튕겼나봐. 어, 미안합니다. 하하, 나를 또 속상하게 만드는구나. 전투가 어마어마하게 치열해지겠네요. 음. 자, 조금 빨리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클래스별 획득 가능 아이템이 다르다. 자, 공동 획득 가능 아이템은 에르자베의 목걸이, 에르자베의 왕관, 기술서 레이징 포스, 마프루, 거대 은빛, 금빛, 순간이동 지배, 현자 투사 목걸이, 사이아 목걸이, 기백 반지인데 이거는 공통 획득 가능 아이템입니다. 레이징 포스랑 마프르가 여기서 드라이브 되네요. 그리고 에르자베의 목걸이랑 에르자베의 왕관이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 지령방어를 속성방어를 올려주는 템이 아닐까 싶어요. 어.
그리고 군주의 공동, 공통으로 획득 가능한 아이템은 박칼, 프라임, 기사는 집행검, 포스스턴, 요정은 요정의 공통과 가이아 경로, 아, 마법사는 수결지, 불기, 크공. 여러분 지금 이거 집행을 푸는 거네요. 집행 푸는 이벤트 하는 거네요. 그리고 이 팬텀 데스가 드디어 전설 스킬로 취급이 된 겁니다. 쇼크가 전설 스킬로 치부가 되는 게 아니고 팬텀 데스가 지금 전설 스킬로 치부가 된 거예요. 쇼크는 지금 그 검사가 너무 많고 수량이 많이 안 풀려서 지금 가격이 와정 상한가를 치는데, 이렇게 된다면 쇼크는 전설 스킬이 아닌 게 돼버립니다. 가격이 떨어지겠죠. 판테라 쇼크는. 어. 어차피 검사 배울 것 사람 다 배우고 많아지면 가격은 자연히 떨어지기 나름이니까 검사분들한테는 희소식이네요. 저한텐 아주 안 좋은 소식이고요. 사신의 검과 팬텀 데스가 드랍을 한다. 요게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전설 스킬과 검을 드랍을 하는데 각 클래스별 아이템과 공통 아이템 두 개로 나눠져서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이거 진짜 빡세지겠네요. 어, 빡세지겠네. 확인하고, 낚시터, 마크로의 낚시 대잔치 이벤트가 떴네요. 아이나사드 시선 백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요. 경험치 백 퍼센트. 어, 보조 모드만 사용했던 주변 모드를 사용하도록 변경됐다. 피에스에스 사냥터 제한 완화. 아, 보조로만 올라갈 수 있었게 주변은 가능한 거예요. 전체는 안 되고. 피에스 모드. 오만의 탑 정상에서 주변 사냥이 가능하게 됐다. 이거는 불법 동자들 못 돌리게 하려고 만든 것 같아요. 아, 상하탑 사에서 칠 층도 이제 피에스에스가 되는 거예요. 주변이. 어. 그리고 지배탑도 이제 주변 사냥이 가능하네요. 이거 완전 자동 게임 되겠네. 난리 났네. 이렇게 돼버리면 육성을 넣을 필요가 없어지는데, 이젠 육성 할 필요가 없어졌네요. 어. 주변 사냥이 가능해졌으니까. 이거는 조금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겠어. 어떻게 될지. 자, 쇼킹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건. 그러니까 이거야. 우리가 정상이나 상하탑은, 지배탑은 보조로 버프만 하는 게 가능했잖아. 근데 그게 이제 주변 사냥이 가능하게 된 거라고. 그러니까 올려만 놓으면은 거기서 사냥을 하는 거야. 계속 사냥은 안 하고 물약이랑 이런 게 떨어질 때까지. 그게 어디? 오만의 탑 정상, 상하탑 사 층에서 칠 층, 지배탑 일 층에서 십 층 정상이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 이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서버에서 인원이 많은 데들은 지금 보시면 포함입니다. 렙업이 안 돼요. 지배탑으로 해서 전투를 추가시키고 가오를 떨구게끔 세팅을 하려는 거야. 어. 요게 이제 세 번째 업데이트네요.
네, 캐릭터는 없습니다. 음. 야, 불법 자동을 너네가 돈 주고 돌리지 말고 어, 이제는 그냥 니네가 직접 해라. 요렇게 세팅을 한 거죠. 음. 자, 굳이 접속해보진 않겠습니다. 이따가 우리 그 팬분이 캐릭을 혹시라도 오픈을 해주시면 들어가서 경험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요렇게 이제 집행급이랑 전설 스킬이 몹에서 드랍이 시작이 됐다. 완제로. 그리고 클래스별 인던이 나왔다. 요거 이제 내용 한번 싹 텍스트지만 봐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홈페이지에 아직 업데이트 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서버 그 테스트 서버 이따 저녁에 우리 저기 시청자분이랑 컨택을 해봐서 가능하시다면 제가 그걸 영상을 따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직접 가서. 오케이? 오케이.